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crewship 세이심입니다. 오늘은 어떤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볼 거냐면 힘들 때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안 힘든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힘든 강도의 차이가 있지, 저는 진짜 아예 한 번도 힘든 적이 없다? 이거는 진짜 거짓말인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사람마다 힘든 이유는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극복을 해야 이 새 현생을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힘들었을 때 극복 방법을 조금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우선은 저도 일단은 살면서 굉장히 많은 힘듦이 있었어요. 뭐 이별도 해보고, 뭐 정말 뭐 취업에서 너무 떨어져도 보고 뭐 이런 것들. 근데 승무원 말고요. <laughs> 승무원 이후에서 취업에 떨어졌다라는 느낌보다는 일단은 승무원을 그만두고 나서 이런 공허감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. 네, 그래서 저도 이런 슬럼프나 아니면 인생에서의 힘든 일이 진짜 많이 있었는데, 그럴 때마다 저를 좀 극복하게 해줬던 거는 저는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. 저는 우선은 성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컸어요. 이게 힘들었을 때 이게 아, 너무 힘드네, 어떡하지? 그러면 저는 그 힘듦을 즐겨요. 그러니까 즐긴다는 게 좀 사이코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그 즐긴다는 느낌이 아니라 받아들여요. 그래서 뭐 슬프면 울고, 뭐 술도 마시고, 친구도 만나고, 그러면서 저는 슬픈 거를 정말 슬프게 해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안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저의 극복 방법이니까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공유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눈물이 나오면 그냥 울고요. 힘든 일이 있어. 그럼 친구한테 전화해서 뭐 욕도 하고 토로하기도 하고, 네, 그렇게도 하고, 그 다음에 아니면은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도 하고요. 저 혼자, 제가 진짜 생각이 많을 때는 혼자 카페를 가거든요. 혼자 카페를 가서 막 사진도 찍고, 일단은 그때 한번 얘기한 게 있었는데 자존감 관련해서 얘기를 했었을 때 저는 제 자신의 꿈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저는 사진을 찍는 것도 하나의 그건 것 같아요. 하나의 뭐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 중 하나? 왜냐면 이 사진을 찍고 나서의 이 결과물을 보면 가장 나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게 솔직히 사진이잖아요. 그랬을 때 뭐 어떤 부분이 뭐 예뻐졌고 뭐 이런 부분들도 볼 수 있고, 아 이게 내가 원하던 뭐 감성이야 이런 것도 좀 느낄 수가 있고, 그래서 저는 카페에 가서 혼자 사진 찍으면서 좀 스트레스를 해소를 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뭐 제가 느낄 수도 있는 거고, 뭐 친구들한테 보여줬을 때 뭐 예쁘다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것도 뭐 해소의 방법이 하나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되게 여러 방법들이 있지만 저의 방법들은 이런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슬픔을 최대한 즐기는 거. 그리고 저는 슬프거나 힘들면 제일 친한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합니다. 힘든 거에 대해서. 근데 힘든 거를 말을 안 하잖아요. 안 하면 계속 파고 들어가요. 예를 들어 살짝 내성 발톱 같은 느낌이랄까? 내성 발톱도 처음에는 조금 아파요, 솔직히. 근데 내성 발톱에 진짜 안 좋은 점은 파고 들어가요, 살을. 근데 처음 그 부분을 잘라내지 않는다면 계속 파고 들어가서 더 아프고 나중에는 진짜 심하면 그 발가락 절단해야 되는 상황까지, 진짜 완전 최악의 경우에는 절단하는 상황까지 옵니다. 그러면 내 마음의 비유를 해보자면 내가 처음에는 살짝 아파. 마음이 너무 힘든데 이게 조금이야. 근데 이거를 누구한테 털어놓지도 않고 혼자 아 괜찮아, 뭐 괜찮아지겠지 언젠간, 이런 생각으로 그냥 혼자만 이렇게 갖고 있어요, 그 생각을. 그러면 그게 파고 들어가요. 왜냐? 해결된 게 없으니까. 점점 내 상처를 더 파고들면서 나중에는 내 마음을 도려내야 되는 지경까지 옵니다. 저는 그럼 그때는 정말 손 쓸 수가 없다 생각해요. 사람들이 그래서 우울증까지 오는 거거든요. 근데 저도 우울증도 와보고 조울증도 와보고 다 해봤어요. 그래서 느낀 게 힘들 때는 그냥 힘들어해라. 그리고 슬프면 울어라. 이게 방식이 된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원래 티를 안 내고 내색을 안 하는 사람에서도 주변 사람이 저를 봤을 때 되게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보인다고 했었어요. 나쁘게 말하면 공감을 못한다가 될 수도 있고, 뭐 좋게 얘기하면은 감정을 못 느끼겠다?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. 그래서 저는 정말 슬퍼도 원래는 진짜 눈물도 안 나고 그냥 멍하고 이런 느낌인데, 이제는 그 상태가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게 나중엔 방식을 바꿔서 깨달은 순간부터는 친구한테 전화를 한다든지 혼자 뭐 밖을 나간다든지 일단 전환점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럴 때 저는. 그래서 일단 친구랑 전화하면 편한 사람이니까 일단 내 좀 감정도 좀 풀리고, 그리고 내 힘들었던 것도 얘기를 하면서 해소도 되고 어떤 부분에선 해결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울면 일단 속이 편합니다. 그 숨이, 그래서 저는 이건 조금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전 눈물이 되게 많아졌어요. 이거는 뭐 유튜브를 많이, 제 면접 참견을 많이 보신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눈물이 많아졌습니다. 이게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감수성이 좀 풍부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하고 나서 눈물이 좀 많아져서 슬프지 않아도 그냥 좀 눈물부터 나는 느낌? 근데 그 눈물을 한번 흘리면 너무 개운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뭐 계속 남자 앞에서 울거나 하면 안 되지만 저는 그냥 집에 혼자 있을 때도 그냥 눈물이 나면 눈물이 나는 대로 그냥 즐겨요. 그리고 한번 울고 나면, 시원하게 울고 나면 좀 해소된 느낌이기도 하고. 그래서 그렇게 또 하고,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뭐 놀기도 하고, 그러니까 전화를 해서 털어놓기도 하고, 뭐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기도 하고, 저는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저의 힘듦을 해소하는 데 좀 많이 시간을 썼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담아두고 있으니 제가 했던 방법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힘들 때는 우세요. 솔직히 내가 운다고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있습니까? 내가 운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은 곁에 두지 않으면 돼요.
굳이 그런 사람 말고도 세상에 좋은 사람 많잖아요. 네, 그래서 요즘 시기 공채도 많이 뜨고 저한테 DM도 좀 많이 오더라고요. 뭐 이번에 떨어졌는데 뭐 좀 심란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영상으로 컨텐츠로 한번 찾아왔으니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들 꼭 힘내서 좋은 결과를 얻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